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드디어 이렇게 말하면서 찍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저의 앞으로 한 6개월에서 1년을 좀 제가 제 스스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내가 진짜 과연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에 너무 궁금해서 이걸 기록에 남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고, 근데 어차피 제 영상 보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서 진짜 순전히 기록용, 그리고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아, 제 뭐 1년 전에 또는 뭐 6개월 전에 막 그거 한다고 그러더니 정말 됐네? 하면서 뭔가 자기 인생에 대한 좀 자극? 여러모로 내 스스로에게도 도움이 되고 싶고, 그 다음에 좀 뒤늦게 조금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 시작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열심히 하면 뭐든지 될 수 있고 할 수 있음을 뭔가 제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취지 하에 이 영상을 이렇게 남기게 됐는데요. 제 직업은, 저는 미국에서 요리학교를 졸업했고요. 요리학교를 뉴욕에서 다니면서 처음으로 요리라는 그 공부를 시작을 했었는데, 이제 요리를 하고자 하는 꿈을 꾼 거는 미국에서 시카고에서 유학을 하면서 요리라는 거에 관심이 많이 생겼고, 그래서 사실은 요리사가 되고 싶었다기보다는 요식업가가 되고 싶었었어요. 그 분야에 대한 사업을 할 때 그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기 때문에 요리와 사업을 다 배울 수 있는 학교를 가자 해서 뉴욕에 있는 CIA를 선택을 했었고요. 저 유학 첫날에 꼴등이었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마 전교에서 꼴등이지 않았을까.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진짜 학교 수업이 아침 뭐 7시부터 2시 끝나면 2시부터 4시까지는 자율적으로 실습실 가서 연습하고, 그리고 남들 방학에 한국 갔다가 인턴 갈 때 저는 이제 한국 안 가고 두 달 먼저 인턴 하면서 더 연습하고 공부하고 일하면서 배우고, 그리고 겨울방학 안 갔고 인턴 늘려서 인턴이 거의 4개월짜리로 알고 있는데 3, 4개월, 저는 이제 거의 6개월을 넘게 했었어요. 그리고 졸업할 때쯤 마지막 학기에 이탈리아 초대받아서 갔다 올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대회도 열심히 나가고, <laughs> 그 다음에 학교 대표로 선발돼서 학교 대표로 대회도 나가고, 졸업 후에도 다양하게 기회를 많이 받았었어요. 누군가에게는 10년이 걸릴 만한 일을 1, 2년 안에 해왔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만큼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했던 여정이었어요, 이 업계에서.
그래서 사실 제가 좋아하는 일이기도 하고 잘하는 일이기도 하고 항상 열정 가득히 열심히 하는 일이기 때문에 다른 업계로 돌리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최근에 다양한 오퍼도 받았고 그 직장 또한 굉장히 좋은 제안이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과 내가 그거를 못해서 지금의 이 기회를 말아먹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들도 제가 지금 이 도전하는 것에 대한 사실 두려움도 큽니다. 따단!
asvab 들어보셨나요? <laughs> 저는 지금 미국에서 군인을 준비하고 있어요. 제 고등학교 친구들 중에 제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몇 명 알거든요. 아마 하, 쟤 내가 저럴 줄 알았다 할 친구들이 몇 명 있을 거예요. 사실은 미 공군이 되기 위한 길은 여러 가지예요.
ROTC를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사관학교를 들어가도 되고 그냥 일반 enlisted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일반 병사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관학교는 제가 일단 나이가 차서 안 돼요. <laughs> 이제 그 나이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반 병사로 지원을 하게 돼요. 이제 미국 공군뿐만 아니라 미국 모든 부대, 그러니까 모든 그 각 군 지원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첫 번째가 시민권자거나 영주권자여야 하는데 저는 지금 영주권을 진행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아직 영주권을 받지를 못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제 공부할 시간이 좀 늘어나긴 했어요. 그래서 아직 지원은 못했는데 공부는 하고 있어요. 책이 이렇게 두꺼워요. 그래서 공부할 것도 많고 수학 같은 거는 이제 한국 사람들 특징이 수학 되게 잘하잖아요. 저는 이제 수학을 잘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asvab에 있는 수학은 딱 그 미국 고등학생 수준 수학이어서 굉장히 저한테는 쉽습니다. 그래서 수학 같은 경우는 괜찮고 영어 독해도 사실 할만했어요. 왜냐면 전 토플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과학이 문제인데 과학도 기본 과학들인데 제가 이제 문과 출신이어가지고 과학을 공부를 안 한 지가 진짜 몇 년이 됐단 말이에요. 거의 이제 뭐 8년? 그리고 영어 단어. 여기는 이제 또 단어 시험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유의어를 찾으시오, 반의어를 찾으시오, 뭐 약간 이런 건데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는 그런 영어 단어들, 그러니까 토플용 영어 단어들이 나오다 보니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영어 단어랑 과학 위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통시험이에요. asvab은 육군, 해군, 공군, 그 다음에 뭐 해병대 뭐 다 똑같아요. 육군은 커트라인이 좀 낮은 편이고 공군은 커트라인이 그 중에 이제 가장 높은 편이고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군대 입대할 때 자기가 지원할 수 있는 직업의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만약에 진짜 자기가 특정하게 원하는 직업이 있으면 시험을 잘 봐야 돼요. 저는 특정하게 원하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시험 준비를 조금 더 남들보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왜 군인이냐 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사실 고등학교 3년 내내 해군사관학교 준비를 했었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가고 싶었었고 학교장 추천서까지 받아서 시험을 봤었어요. 그 해에 떨어졌죠. 다시 도전을 왜 안 했냐고 물어본다면 그냥 공부가 하기가 싫었어요. 그 고등학생들이 하는 그 공부가 하기가 싫었어요. 입시만을 위해서 했던 그 공부들 있잖아요. 8살 때부터. 그 속에서 빠져나오고 싶었던 게 컸던 것 같아요. 제 소중했던 고등학교 시절에 거의 절반 이상을 바친 정말 군인이 되고자 했던 그 마음이 사실은 제 그 어느 한 곳에 항상 있었어요. 저 한번 진짜 해보려고요. 왜 대한민국 군인이 아니라 미군에 지원을 하려고 하느냐. 솔직히 제가 이 영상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볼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게 궁금하다면 제가 나중에 꼭 얘기를 드릴게요. 하지만 대한민국이 싫어서 그래요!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언제나 한국에 가고 싶고 언제나 한국에서 살고 싶은 사람이 왜 미군이 되려고 하는지 그 이야기는 조만간. 앞으로 계속 그냥 제가 공부하고 운동하고 그 다음에 또 일상생활 병행하고 현재 지금 하는 직업 병행하고 그러는 모습들을 조금 담아보려고 합니다. 또 저처럼 미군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제 영상이 기록용이긴 하지만 혹시나 보시는 분들 중에 진짜 저처럼 원래 하던 일이랑 생뚱맞는 다른 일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 진짜 여러분들한테 정말 정말 용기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인생 한 번뿐이잖아요. 저는 후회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는 직장과 지금 아니면 다시는 도전 못할 것 같은 옛날의 그 꿈. 저는 제가 정말 원하던 그 꿈을 선택했어요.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저처럼 새로운 도전하시는 분들 진짜 화이팅! 우리 진짜 열심히 해봐요. 화이팅! 안녕!